영화의 이 얼굴이란 이야기 어떤 부분이 이 박정민 씨를 이거 내가 해야겠다 이렇게 딱 꽂히게 만들었는지.
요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감독님이랑 한번 할 때 됐다라는 마음으로.
아, 그냥 뭔가 의무감?
<laughs>
아, 이제 너무 안 만났으니까 한번 만나줘야겠다.
그리고 감독님이 굉장히 상기가 돼서 전화가 오셨는데 거기다 대고 저 안 할래요라고 할 수가 없는 분위기였어요. 그리고 제가 어쨌든 원작에 대한 호감도 있고 하지만 그 결정하는 건 사실 그렇게 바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러니까 그 전화 한 통을 받았을 때 그 어떤 그 순간의 무드가 안 한다고 하기가 약간 애매한.
아, 생각보다 되게 즉흥적으로.
<laughs> 굉장히 즉흥적으로.
근데 이거
사실 이런 거는 회사랑도 얘기를 좀 해봐야 되고 그렇잖아요.
많은 것들이 엮여 있죠.
일이니까.
예.
근데 하겠다고 하고 통보했어요, 회사에다가.
그 정도의 어떤 능력은 또 되니까.
네.
아니, 회사랑 또 그런.
그럼요. 회사에 15년 있었는데 그 정도 할 수 있죠.
아, 그러니까요. 아, 근데 사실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시겠지만 어떤 일이 뭔가 이루어지고 결정이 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신중한 그런 결정들도 있지만 우리가 또 인간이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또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.
예. 근데 보통 이렇게 즉흥적으로 선택한 것들이 결과도 괜찮아요.
아, 마침.
제가 이걸 영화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박정민 배우한테 전화하기 전날 했어요.
그러니까요. 이게 모든 게 다 즉흥적으로 이루어져.
그럼 이틀 만에 바로 영화 되고 주연 배우, 하루 만에 영화 주연 배우까지.
그냥 하루만이에요, 하루만. 네, 네.